안녕하십니까? 빛생TV 소리입니다. 오늘은 북극의 빙하가 녹는 이유라는 주제로 궁금한 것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상기온과 기상이변으로 지구촌 곳곳이 홍수와 태풍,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이런 기상이변 현상들은 그동안 인류가 알고 있는 과학적 근거나 상식으로는 도저히 해석할 수 없는 전혀 다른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시간에는 최근 지구촌의 기후변화의 원인과 북극의 빙하가 빠르게 녹고 있는 이유를 하늘과의 소통을 통해서 전달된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만큼 여러분께서도 기존의 상식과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관점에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북극의 빙하가 녹는 속도는 지난 이십여 년 전에 비해 최근에는 그 속도가 두 배 이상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제 매년 약 사천억 톤에 가까운 눈과 얼음이 녹으면서 해수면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크게 우려되는 것은 지구촌 곳곳에 위치하고 있는 히말라야를 비롯한 고산지대의 빙하들이 열 배 이상 빠르게 녹으면서 해수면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기상학자들의 분석으로는 빙하가 사라지는 이유를 지구온난화와 이상기후로 인한 적설량의 감소로 보고 있습니다. 인류의 입장에서는 화석에너지 사용량의 폭발적인 증가와 지구 밖으로 방출되는 복사열의 감소, 그리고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서 발생한 온실가스로 인해 지구온난화가 더욱 가속화되어 북극의 얼음이 녹고 있다고 대부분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현상만 믿는 인류들의 눈높이에서는 보이지 않는 하늘이 보이는 세계에 개입하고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밖에는 생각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북극의 빙하가 빠르게 녹고 있는 진짜 이유는 지난 오십 년 전부터 하늘의 계획에 의해 하늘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늘이 왜 북극의 빙하를 녹이려고 하는지, 하늘은 북극의 빙하를 어떤 방법으로 녹이고 있는지, 북극의 얼음을 녹이는 과정에서 지구행성은 어떤 기후변화가 일어나는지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왜 북극의 얼음을 녹이려고 하는가? 그 첫째 이유는 지구행성의 차원 상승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구는 현재 차원 상승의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우리 민족에게 오래전부터 전해져 오던 개벽의 과정이 진행 중이며 선천의 시대에서 후천의 시대로 넘어가는 분기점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한 지구 차원 상승의 과정에서 자연 환경 변화가 진행 중에 있으며 이 과정에서 지구 행성의 진동수가 올라가면서 행성의 의식도 바뀌게 되는데요. 행성은 살아있는 생명체이며 각 행성마다 행성의 의식인 가이아 의식이 있는데 지구행성의 가이아 의식은 그동안 십칠 차원의 의식을 가진 행성이었습니다만 이제 지구행성은 십칠 차원의 의식을 졸업하고 십팔 차원의 가이아 의식으로 바뀌게 되면서 차원 상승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지구행성의 의식이 바뀌는 것과 함께 그동안 지구행성을 운영하고 관리하던 십칠 차원의 시스템들이 모두 십팔 차원의 시스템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이 십칠 차원에서 십팔 차원으로 전환되었으며 지구행성의 해수와 해양의 기후를 관리하는 시스템이 역시 십팔 차원으로 전환되었고 지진과 화산을 관리하는 하늘의 시스템도 십팔 차원 시스템으로 전환되었는데 이렇게 십칠 차원 시스템이 십팔 차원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지난 오십 년 전부터 북극의 빙하를 녹이는 작업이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둘째, 십팔 차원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은 북극과 남극을 축으로 하는 양극성이 아닌 남극 중심의 단일극성으로 운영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구행성은 지금까지는 양극성을 가진 실험행성으로 빛과 어둠의 이원성을 실험하는 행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후변화 시스템도 북극과 남극을 중심으로 한 양극성으로 운영되어져 왔는데요. 십팔 차원으로 전환된 기후 시스템에서는 남극을 중심으로 한 단일 극성으로 운영될 것이기 때문에 북극의 빙하가 필요하지 않게 된 것이고, 이 과정에서 북극의 빙하는 녹이고 남극의 빙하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더 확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북극과 남극에는 왜 빙하가 쌓이게 되었을까요? 지구 행성의 기후변화의 핵심은 물의 순환입니다. 물은 기체 상태인 수증기와 액체 상태인 물의 형태로 서로 순환하면서 기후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지구 행성은 십칠 차원 행성으로 세팅이 될 때 정상 범위를 넘어서는 에너지들은 북극과 남극의 빙하 속에 에너지를 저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설계가 된 이유는 극지방의 빙하의 양을 조절하고 지구행성의 에너지 균형을 유지하는 중심추 역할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빙하 속에는 지구행성의 에너지 균형을 위한 거대한 에너지가 저장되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남극과 북극은 거대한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는 저장 탱크와 같이 빙하로 덮여 있었던 것이며, 빙하 속에 갇혀있던 에너지는 십칠 차원의 에너지인데 이제 하늘이 정한 그때가 되어 지구행성이 십칠 차원에서 십팔 차원으로 전환을 하면서 지난 오십 년 전부터 서서히 십칠 차원의 에너지를 소진하며 빙하를 녹이는 작업이 진행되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십칠 차원 에너지들이 십팔 차원으로 모두 교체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빙하 속에 남아있는 마지막 십칠 차원의 에너지를 모두 소진하기 위해 최근 지구촌 곳곳에 이상기후 현상으로 폭설과 홍수, 가뭄, 폭염 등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아시아와 유럽의 한파, 미국 텍사스의 한파와 폭설이 있었으며 슈퍼 태풍이 자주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중순 현재 일본의 한파와 폭설, 그리고 중국을 비롯한 유럽 지역의 홍수들이 발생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하늘의 북극의 빙하를 어떤 방법으로 녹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인류의 눈높이에서나 기상학자들의 견해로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자연스럽게 빙하가 녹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겠지만, 그와는 달리 하늘은 정교한 우주공학 기술을 통해 빙하를 녹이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면, 첫째, 하늘은 십팔 차원의 우주공학 기술을 이용하여 북극 지역의 발열 코일을 통해 북극의 얼음을 녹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지구의 차원간 공간에는 지구 환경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수많은 기계장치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구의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모든 장치들은 고차원의 우주공학 기술에 의해 설치된 시스템입니다. 북극의 빙하를 녹이기 위해 대기의 흐름을 컨트롤하는 시스템을 통하여 북극 지역에 더운 공기를 지속적으로 유입시켜 북극 상공에 있는 제트기류의 강약을 조절하면서 북극의 해빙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둘째, 지구 행성의 내핵에 있는 가이아의 계에너지를 북극 지역에서 활성화시켜 북극 지역의 땅 밑에서 지열을 높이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영구 동토층이 빠르게 녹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지구행성의 물질 문명 종결과 차원 상승을 위해 지구 대기권 밖에 설치한 에너지막인 문명 종결의 막을 통해 태양빛을 모아 북극 지역 바닷물의 온도를 집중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넷째, 십팔 차원으로 전환된 해류의 흐름과 해양 기후를 조절하는 시스템을 통해 북극으로 따뜻한 바닷물이 유입되도록 하늘에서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북극의 바다에 있는 해양 심층수와 표층수의 흐름을 일으키는 하늘의 시스템들의 가동률이 높아지면서 북극의 빙하는 지금보다 빠르게 녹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구온난화가 아닌 하늘에 의해, 하늘의 우주공학 기술과 시스템에 의해 북극의 빙하를 녹이고 있는 것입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하늘은 북극의 얼음을 모두 녹게 할 것인데요. 북극의 빙하가 녹는 이유가 지구온난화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사실 이해가 되십니까?
다음은 지구행성이 십칠 차원에서 십팔 차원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북극의 빙하가 녹게 되면 앞으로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북극의 빙하 속에는 엄청난 십칠 차원의 잔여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는데요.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잠들어 있던 에너지들은 다양한 에너지 형태로 해양과 대기 중으로 방출이 될 것입니다. 빙하가 녹을 때 방출된 차가운 에너지들은 지구행성의 에너지 균형을 조금씩 깨기 시작할 텐데요. 에너지 균형이 깨지게 되면 지구행성은 기존의 기후 패턴에 이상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가뭄 또는 대홍수가 세계 곳곳에 발생하였으며 슈퍼 태풍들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발생한 차가운 기운들은 또한 한파를 일으키게 되어서 이천이십일 년의 겨울 또한 이 에너지가 북반구의 강추위나 이상 한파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팔 차원의 에너지로 가동되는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은 십칠 차원의 시스템에 비해서 그 강도가 최소 세 배 이상 커지게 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지구행성은 예전과는 전혀 다른 기후 패턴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가장 근원적인 에너지는 지구 내핵에 있는 십팔 차원 시스템이며, 기후변화 시스템은 크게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대기의 흐름으로 기후를 결정짓는 기후 시스템입니다. 지구행성의 대기의 흐름을 결정짓는 시스템은 북극 상공에 지구행성의 대기의 흐름을 총괄하는 다섯 개의 대형 기후 시스템과 스물네 개의 중형 시스템, 그리고 서른여섯 개의 소형 시스템에 의해 운영되고 있는데요. 지구행성의 대기순환 시스템은 기압과 기단을 형성하고 순환시키는 하늘의 시스템과 제트기류의 흐름과 순환을 담당하고 있는 하늘의 정교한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바람에도 길이 있으며 바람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들을 통과할 때마다 대기의 성질이 변하게 됩니다.
지구행성의 대기의 흐름을 총괄하는 시스템들이 우리 인류가 모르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차원간 공간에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다는 것이며, 시간이 흐르고 나면 영안이 열린 인자들이 차원간 공간에 설치된 시스템들을 모두 보게 될 것입니다. 둘째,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은 해수의 온도와 해류의 흐름을 결정하는 해양기후 관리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해수와 관련된 기후변화 시스템은 바닷물의 농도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해주고, 바닷물에 일정하게 산소를 공급해주고, 지구 내핵으로부터 공급받은 큰 에너지로 해수를 정화시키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무형의 기계장치인 하늘의 시스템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지진과 화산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지구 행성은 살아있는 생명체로 지구 내부는 에너지가 순환하고 있는데, 끓는 주전자와 같이 지구 내핵의 에너지가 행성 지표면으로 나오는 수많은 에너지 라인과 지각판을 관리하는 하늘의 시스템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은 십칠 차원에서 십팔 차원 시스템으로 모두 전환되었으며, 이제 지구행성은 기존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기후변화와 기후 패턴으로 지구의 생태 환경이 변화될 것입니다. 지역별 기후변화뿐만 아니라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의 생태 환경도 새롭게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이후 십팔 차원의 에너지로 가동되는 남극과 북극의 환경 변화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북극의 얼음이 모두 녹으면서 발생하는 해수면 상승으로 세계 주요 도시들은 물에 잠기게 될 텐데요. 이와 함께 지구행성의 지축의 정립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대륙의 융기와 침몰을 통해 지구행성은 새롭게 리셋이 될 것입니다. 또한 남극의 빙하는 지금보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확장이 되면서 남극은 미래의 지구행성의 기후변화 시스템의 중요한 축의 역할과 지구의 움직이지 않는 고정축이 될 것이며, 지구에 새로운 에너지를 공급하는 에너지 센터 역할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신문명에서의 북극 지역은 에너지 순환이 이루어지면서 생태계의 복원이 시작될 것입니다. 북극은 얼음이 녹게 되면서 양극성의 기후체계가 무너지고 생태계가 복원되면서 다양한 생물군들이 입식될 것이며 인간이 살고 싶어하는 좋은 주거지가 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지구행성도 십팔 차원 기후변화 시스템이 안정화되고 정착될 때까지 변화무쌍한 기후변화를 겪게 될 텐데요. 십칠 차원에서의 지구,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 사계절이 뚜렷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전형적인 기후였지만 십팔 차원 기후변화 시스템이 안정화되고 나면 봄과 가을의 두 계절의 기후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춥고 더운 계절이 없이 따뜻하고 서늘한 봄과 가을의 두 계절은 호모사피엔스인 인간이 가장 살기 좋은 환경이 될 것입니다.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들이 조금씩 드러나게 될 것인데 사막들에도 꽃이 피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지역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하늘이 왜 북극의 얼음을 녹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지구행성의 기후를 조정하고 유지하는 하늘의 시스템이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는 인류의 입장에서는 기상이변과 자연재해들의 이유를 이산화탄소의 증가와 지구온난화 문제로만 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 하늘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지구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 지구행성은 차원 상승의 과정에 있습니다. 즉, 예전부터 우리 민족에게 꾸준히 전해져 오던 이야기인 개벽이 진행 중에 있으며 조만간 큰 변화를 거치고 나면 지구행성은 물질 세계의 자미원으로 가는 기나긴 여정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지구행성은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지구행성은 십팔 차원의 하늘이 운영하는 빛의 시대가 될 것이며 새 하늘과 새 땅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 인류가 꿈꾸던 이상세계, 용화세계를 여러분과 함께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건승을 빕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리였습니다.